응? 여기도 칫솔, 치약, 면도기는 안 주더라고요. 티백 커피, 녹차 이렇게 있고요. 옷장이 큼직합니다. 지하 이 층 연회장하고 피트니스가 있다고 합니다. 이쪽에 음. 옥상에 있는 정원입니다. 뭐 시내 view라 뭐 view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꽤 넓은데요? 그 지금 조금 추워서 그런데 안 추우면은 사람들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은데. 원담회센터. 얘가 고등어야?
응.
고등어회 먹으러 왔습니다.
필요하지 않고?
고등어, 쟤는 뭐야 이게?
이거
오케이.
여기 주먹밥을 이만한 걸 줘. 고등어하고 모둠회라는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. 어? 고등어 거기다 찍는 거야? 응. 고등어 초밥. 오, 갈치도 살 많은데?
근데 고등어가 원래 죽으면 저기 등.
코인 세탁방. 옥상 루프탑입니다. 한라산도 보이고요. 일출을 보려고 왔는데 기다리다 내려왔는데 뜨고 있네요. 저희가 묵은 방은 이 가운데 그냥 호텔 view입니다. 가운데를 중심으로 복도가 뺑 돌아서 있어 갖고요. 약간 뭐 view는 안 좋아요. 그리고 뭐 딱히 불편한 건 없었는데 침대 쿠션이 좀 별로더라고요. 조금만 움직여도 많이 흔들려 갖고. 일 층 비즈니스 센터. 법원 앞에 있는 라마다 제주 시티 호텔입니다. 그래서 이 박을 했고요. 시내에 있어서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일 층에 편의점도 꽤 큰 게 있습니다.